안녕하세요 부모님들. 케이네 부모 배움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케이 아빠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입니다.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누르셨는지 확인해 보시고 안 누르셨으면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무겁지만 대학생활을 잘하기 위해 아주 중요한 주제를 다룰까 합니다. 바로 학업에 관련된 학문적 정직성 혹은 부정직성인데요. 이 문제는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든 학년의 학생들이 알고 주의해야 할 문제라 부모님들도 이를 정확하게 하시고 아이를 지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 강의 계획서에 서술되어 있는 표현을 바탕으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다른 나라들도 그렇지만 미국 대학교에서는 학문적 정직성을 강조하며 위반 행위에 관해 엄격하게 대처합니다. 다른 문화에서 자라서 이 개념을 제대로 접해보지 못했다거나 다르게 알고 있어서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용서가 되거나 예외가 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아이가 실수로라도 이와 관련된 행위를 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마다 학문적 정직성에 관한 범주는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그 정의는 대체적으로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학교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찾아보면 이 범주나 정의 혹은 관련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죠. 보통 학생이 제출한 과제물이나 활동이 본인의 노력으로 완성된 것인지, 그리고 수업 혹은 교육 기준에 부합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나 개념을 말합니다. 교육에 직접 관련된 상황이기 때문에 중요한 교육적 평가 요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위반 행위를 보통 학문적으로 부정직한 행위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그 수업의 상황이나 평가의 기준과 방법 등이 수업마다 다르고 교수마다 다르기 때문에 논란의 소지가 없진 않습니다. 때문에 각 학교에서 위원회까지 설치하며 신중히 대처하죠. 제가 있는 학교에서는 네 가지 범주를 강조합니다. 수업이나 과제 중에 특정 정보나 기구, 도구 등의 사용이 금지된 경우가 있습니다. 시험의 경우가 좋은 예인데요. 시험의 경우 교수마다 다른 방식이나 규정을 적용하죠. 예를 들어 어떤 교수는 시험 중 책이나 노트를 참고하는 것을 허용하기도 하지만 다른 교수는 이를 금지하죠. 따라서 이런 주어진 방식이나 규정을 위반하는 행위가 흔히 한국에서 말하는 컨닝이고 미국에서는 부정행위, 치팅이라고 부릅니다.
이 부분은 다른 범죄의 위반 행위보다 훨씬 심각하게 받아들여집니다. 바로 이 행위의 고의성이나 의도의 심각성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있지 않은 사실을 만들어내고 하지 않은 행위를 거짓으로 보고하는 행위는 실수라고 하기에는 도를 넘은 행동이죠. 한 가지 경우가 생각나는데요. 한 수업에서 학생들이 수업 전 아주 작은 온라인 그룹 미팅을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각 그룹이 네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간단히 의견을 나누고 앞으로 할 프로젝트의 주제를 결정한 후 각자 간단한 보고서를 작성하는 게 그 목적이었죠. 미팅이 온라인이었기 때문에 미팅을 참석한 증거로 컴퓨터 화면을 캡처해서 첨부하는 것도 포함되었죠. 문제는 한 학생이 이 미팅을 참석하지 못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개인 사정으로 그 미팅에 참석하지 못한 건 큰일은 아니었죠. 그런데 이 학생이 참석하지 않은 미팅을 참석한 것처럼 거짓 보고서를 작성하고 컴퓨터 화면을 캡처한 이미지에 본인의 이름을 넣으면서 위조를 한 것입니다. 이 위조와 조작 행위 때문에 학생은 그 수업에 상당히 심각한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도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어떤 과제를 마무리하여 한 수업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수업에도 비슷한 과제가 있어서 본인이 제출한 과제를 그 두 번째 수업에도 제출을 했습니다. 이 경우 두 교수님이 이를 미리 인지하고 허락하지 않았다면 반복 제출에 관한 규정을 위반한 겁니다. 양쪽 수업에서 모두 처벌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상황을 좀 바꿔서 이 학생이 어떤 과제를 마무리하여 한 수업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수업에도 역시 비슷한 과제가 있어서 본인이 제출한 과제를 상당 부분 바꿔서 제출을 했습니다. 그중 한두 단락은 중요한 부분이라 고치지 않았습니다. 이 경우 역시 두 교수님이 이를 미리 인지하고 허락하지 않았다면 반복 제출에 관한 규정을 위반한 겁니다. 이러한 규정 위반은 동일 학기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몇 학기 전에 제출했던 과제가 지금 수업의 과제와 비슷해서 그대로 제출하거나 조금 고쳐서 제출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우 학생들이 억울해하는 경우가 많죠. 본인들 생각에는 과제를 스스로 마무리했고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표현을 사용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역시 처벌 대상이 됩니다. 간단히 말해 표절이란 다른 사람이 한 일이나 아이디어를 본인의 과제나 활동에 사용하면서 이것이 다른 사람의 것이라는 것을 명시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과제를 수행하면서 제 논문에 있는 문구를 이용했다고 가정해 볼까요? 문구를 이용하는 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고마운 일이죠. 하지만 학생의 과제에는 그 문구가 제 논문에서 가져왔다는 것, 혹은 그 의견이 제가 제시한 의견이라는 것을 명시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명시하지 않았을 경우 학생의 과제를 읽는 사람은 그 의견이 학생의 의견이라고 간주하게 되는 거죠. 의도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 남의 생각을 훔치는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지적 재산권을 중시하는 미국 사회에서 이는 생각보다 큰 위반 사항이 되기도 하죠. 표절 같은 경우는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 주제에 관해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는 강의 계획서에 학문적 정직성에 관한 확실한 문구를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수가 직간접적으로 학문적 정직성 위반에 관한 증거를 발견했을 경우 그 상황을 조사하도록 되어 있고, 위반 행위가 확실할 경우 그에 맞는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 교수가 까다롭다, 융통성이 있다, 없다 식의 차이만은 아닙니다. 교수는 모든 학생이 정당한 방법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공정한 절차를 거쳐 평가를 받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죠. 또한 적절한 조치는 만에 하나의 경우 교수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방편이기 때문에 필요한 과정인 거죠. 이 조치에 대해 제 강의 계획서에는 세 가지가 명시되어 있지만 여기에 한정된 것만은 아닙니다. 이 세 가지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는 문구 역시 강의 계획서에 포함되어 있죠. 이는 학문적 정직성을 위반할 경우 상황과 심각성에 따라 다양한 조치가 가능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사안이 경미할 경우 혹은 실수라는 것이 명백한 경미한 사항일 경우 경고를 주고 다시 제출할 기회를 줄 수도 있죠. 사안이 좀 심각한 경우 그 과제에 벌점을 부과하거나 영 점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경우 과목 자체에 낙제점을 주기도 하죠. 교수가 학문적 정직성을 위반한 학생을 낙제시키기로 결정할 경우 대학 측에서는 학생의 수업을 취소하지 못하도록 하는 등의 후속 조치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 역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실수나 오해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학생이 교수의 조치나 처벌에 관해 수긍하지 못할 경우 결정에 불복하여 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학교 규정에 따라 관련 위원회가 교수의 보고서를 읽고 사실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필요한 추가 조치를 하게 됩니다. 어떤 경우가 됐건 이런 일에 연루되어 즐거울 일은 없겠죠. 아이가 어려서부터 학문적 정직성에 관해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시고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지도해 주시면 현재 학교에서 그리고 나중에 대학교에 진학하더라도 성공적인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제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다음 질문을 생각해 보시고 간단하게 답을 해보시면 생각을 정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구독자분들과도 소통하실 수 있겠죠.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대학교에서는 학문적 정직성을 강조하며 위반 행위에 관해 엄격하게 대처합니다. 위반 행위에는 부정 행위, 위조와 조작, 반복 제출, 표절 등이 있으나 학교에 따라 좀 더 세분화하기도 합니다. 이를 위반하는 것은 심각한 학문적 문제로 생각되며 상황이나 고의성, 행위의 경중에 따라 다른 조치가 취해집니다. 예를 들어 위반한 학생에게 과제를 다시 제출하게 하거나 추가로 관련된 과제를 제출하게 하거나 그 특정 과제 혹은 그 과목의 점수를 낮추거나 낙제 점수를 주기도 합니다. 이를 수긍할 수 없을 경우 항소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가 됐건 학문적 정직성에 관한 사항을 위반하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아이에게 알려주고 지도해 주시면 아이가 현재 학교에서 그리고 나중에 대학교에서도 성공적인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잊지 마시고 꼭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